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초등학생을 자녀로 둔 학부모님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방에 사는 분들이 계신가요? 또는 서울에 살지만 대치나 목동이 아니라서 학군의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 채널은 이런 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저도 지방 촌구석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20년 동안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방은 서울만큼 교육열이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특히 서울과 멀면 멀수록 더 그렇죠. 그런데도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전교 1등으로 졸업했습니다. 또 스카이 중 한 곳에 입학해서 졸업할 때도 최우등으로 졸업했습니다. 졸업하고 나서는 대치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지방 촌구석에서 자란 아이가 학창시절을 다 보내고 나서야 대치동에 입성을 한 거죠. 시골 촌놈이 대치동에 입성했을 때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신기했습니다. 드라마 우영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기 보면 학원에 다니느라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먹으면서 공부하는 애가 나오거든요. 이 장면들이 실제로 대치동에서 그대로 펼쳐지더라고요. 초등학생들이 학원 때문에 파리바게트에 앉아서 빵 먹으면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니까 드라마에 나왔던 장면이 거짓이 아니었더라고요. 제가 살았던 곳에서 초등학생들은 밤 늦게까지 축구하고 노느라 바빴는데 여기선 아이들이 벌써부터 공부 경쟁에 빠져있던 것이죠. 심지어는 강원도에 사시는데도 주말마다 기차를 타고 아이들과 대치동 학원에 오는 학부모님도 계셨습니다. 물론 저도 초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초등학생들보다 더 타이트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초등학생들은 중간 기말고사를 보지 않지만 제 초등학생 시절에는 중간 기말고사가 있었거든요. 심지어 그때는 정규 등수가 교실 앞에 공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성적 경쟁이 심했었죠. 그런데도 학원 때문에 노는 시간을 빼앗기는 일은 없었습니다. 저만 해도 중학교 전까지는 영어학원만 다니고 다른 공부학원은 다니지 않았으니까요. 아무튼 제가 우리나라 학군 1번지인 대치동에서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면서 깨달은 바는 딱 하나였습니다. 굳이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대치동 학원을 보낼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 대치동 교육 시스템이 다른 곳보다 월등히 뛰어난가 하면 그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요즘은 정보 교류가 굉장히 활발해서 대치동의 시스템을 지방 학원들도 그대로 모방합니다. 물론 뛰어난 선생님들이 대치동에 모이시긴 하지만 지방에도 스카이 출신의 뛰어난 선생님들이 요즘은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은 인강이 워낙 발달해 있기 때문에 전국 최고의 강사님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접할 수 있어요. 저도 고등학교 때 인강만으로 상위 1% 안에 들었거든요. 전국 최고의 선생님을 먼 지방에서도 접할 수 있고 질의응답도 할 수 있는데 굳이 돈과 시간을 무리해서 써가며 대치동에 애들을 보낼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대치동에 보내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녀들이 입시 경쟁에서 승리하고 좋은 대학교에 진학하는 게 목적 아닌가요? 그렇다면 굳이 대치동에 아이들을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그에 상응하는 훌륭한 인프라가 여기저기 널려있기 때문에 우린 이것들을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이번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지방에 사는 학부모님들이라 하더라도 아이들을 잘 교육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차근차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콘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